자, 유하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어제 제가 이제 신서버 대비 스타트 캐릭 추천 top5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제 약간 좀 NG가 많아서 새롭게 다시 녹화를 이제 <clears throat> 하려고 이렇게 영상 녹화를 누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9월 8일 날에 이제 나오는 신서버 무라카 분들, 제가 뭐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겠지만 저는 신서버를 가지 않기로 했는데 이제 주변 분들 중에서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해야 될 직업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한 내용. 자, 9월 8일 신서버 무라카 서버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스타트 직업 추천 top5입니다. 예. 처음에는 무조건 최근에 나온 계승각성 구분이 없는 신캐릭터로 시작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서버 무라카 서버 특성상 60레벨 캐릭터권을 받고 시작. 자, 이제 그 전에 앞서 지금 오늘 새로 나온 광고 영상을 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험가 여러분, 지금
검은사막 모바일 접속하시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9월 8일 검은사막 모바일
신규 서버 오픈!
오픈.
신규 서버 오픈 기념 다 드려요.
길드 레벨 4 달성 시 1500 블랙펄, 의형제의뢰 3회 완료 시 600 블랙펄, 75레벨 달성 시 3000 블랙펄, 거기에 60레벨 캐릭터 생성권까지.
1500 블랙펄, 위험제어래.
신규 복귀 모험가라면 출석만 해도 첫날부터 심연 장비 풀세트, 계속 출석하면 태고 장비 선택 상자 3개, 태고 장신구 3개, 1500 블랙펄까지. 게다가 대항 신서버 알림 신청하면 전설 의상 세트, 반려동물 등록증, 심연 장비 세트 상자, 루트라곤 장신구 풀세트, 태고 장비 선택 상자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주니 알림 신청 필수!
9월 8일 복귀 각!
검은사막 모바일 복귀각!
이거 영상이 아마 몇 일 전에부터 계속 나왔을 거예요. 근데 오늘 새로 업로드가 됐더라고요. 똑같은 내용인 것 같기도 하고 아마 지금 광고 영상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이제 재화들을 많이 또 퍼주고 있습니다. 뭐 태고 악세 세트, 뭐 심연 장비 풀세트, 그 다음에 태고 장비 3개, 뭐 등등등 60레벨 캐릭터권까지 어마어마한 재화를 줘서 시작을 하니까 요번에 9월 8일날 신서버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시작하게 됐을 때 아주 많은 재화들을 얻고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60레벨 캐릭터권으로 생성된 캐릭은 제3장 서부캠프 빨간코 메인키까지 깨지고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메인키가 약간은 좀 깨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아주 좋게 시작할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왜 구캐릭터를 말고 최근에 나온 신규 캐릭터를 추천하느냐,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쵸. 최고 예전에 진짜 라떼는 말이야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지. 자, 처음부터 시작하는 구캐릭터는요, 일단 데미지 차이를 보세요. 이제 스킬당 데미지 피해.
타격당 피해가 35.7%. 이게 스킬 개방이 없는 상태예요. 계승이랑 각성을 안 한 상태입니다. 근데 처음부터 요렇게 하사신이나 하사신 같은 직업들을 선택을 하시면 처음부터 계승이 되어져 있는 스킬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타격 피해가 처음부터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스타트를 하셔서 빠른 메인캐, 그 다음에 빠른 뭐 전직 등등 하시기에는 신규 캐릭터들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계승 각성 구분이 있는 구캐릭터로 하시면 스킬 개방 퀘스트를 깨야 되는 불편함을 감소를 해야 된다. 근데 구캐릭터 스킬 개방이 뭐냐면 이제 원래 있던 신규 캐릭터가 말고 그 전에 처음부터 있던 구캐릭터들 이제 스킬 개방에 대해서 한번 또 영상으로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전에 또 이런 영상이 또 있었죠. 예. 이거는 이제 워리어 이런 느낌. 이거를 퀘스트를 다시 깨야 돼요. 요런 이제 스킬 퀘스트들을 뭐 요렇게 찔러 매치기. 진짜 옛날 생각나지, 그치? 옛날 생각나지. 감호 같은 스킬들. 뭐 간단하게 요 정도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까지만 볼까요? 요런 이제 이 스킬들을 하나하나 퀘스트를 다 깨야 돼요. 근데 이제 계승각성 구분이 없는 신규 캐릭터들은 요 퀘스트들을 일단 스킵을 합니다. 예, 그래서 처음부터 아주 스킬들이 센 스킬들이 데미지가 센 스킬들을 처음부터 배울 수 있는 거죠. 처음부터 배울 수가 있는 거죠. 데미지 차이가 한 10배 정도 나요. 그래서 투력을 올리면 올릴수록 높은 사냥터들을 빠르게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클리어를. 자, 그리고 이제 1번 하사신. 처음 이제 캐릭터 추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하사신. 하사신 영상 보고 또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수요. 자, 요렇게 첫 번째 하사신. 하사신을 추천하는 이유는 계승으로 시작된 캐릭이고 각성잡이들을 일단 착용을 하고 다른 이제 신규 캐릭터들처럼 이제 메인 캐들을 빠르게 이제 깰 수가 있고 이제 전투력 업 속도가 진짜 빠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신기루라는 또 스킬이 있어요. 수동으로 만약 메인 캐를 깨셨을 때 이 신기루 경공으로 이용해서 빠르게 이제 클리어가 돼서 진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캐릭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딜도 엄청 세요. 딜도 엄청 세고, 이 부름바트 칼날, 그 다음에 사철배기, 그 다음에 열사폭풍. 이 열사폭풍 데미지가 후속 피해도 있어가지고 사냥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직업은 하사신. 근데 남캐가 진짜 하기가 싫다. 여기 보시면 커마, 기본 커마인데요. 이런 얼굴을 보면서 하기가 싫다. 역캐가 진짜 하고 싶다. 그러면 두 번째는 홍련입니다. 홍련. 아, 이 자주빛은 지금 없죠. 예. 스킬 색깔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좀 논란이 있었고. 이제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직업은 홍련. 근데 홍련도 하사신과 같이 경공을 쓰는 직업이고, 처음 스타트로는 절삭이라는 약간 디아블로 바바리안의 휘린드 같은 스킬을 주로 쓰면서 이제 몬스터들을 빠르게 녹일 수가 있습니다. 예, 다단히트 스킬들로 일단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전투력이 낮아도 높은 몬스터를 빠르게 처치는 못하나 유지력이 좋은 스킬들이 많아서 스타트 직업으로는 안성맞춤, 그리고 좋은 점이 이쁩니다. 예, 여기 보시면 많이 이뻐 보이죠? 옛날에 그 PC 검은 사막에서 모용수님이 광고 모델로 했던 이제 그런 캐릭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일단 홍련을 추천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 아처입니다. 예, 마지막 줄이 핵심입니다. <laughs> 아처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수죠, 공수. 어떻게 보면. 자, 세 번째는 이렇게 아처의 영상을 또 보셨고요. 아처도 똑같이 계승각성을 통해서 장비를 빠르게 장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스킬에 대한 타격, 딜이 엄청 셉니다. 빗발치는 화살이라는 이제 한 번에 여러 번을 쏘는 초고속 다단히트 스킬들로 일단 이제 구성이 돼 있고, 높은 딜량으로 처음 스타트로도 빠르게 치고 나가기 안성맞춤인 캐릭터죠. 예, 그래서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거는 아처고요. 근데 이 아처를 선택을 하고 나중에 또 이제 다른 루트가 또 있습니다. 예, 네 번째는 제가 추천드린 근데 이거는 무라카를 동상제하고 있죠. 또 언벨입니다. 예, 언벨. 일단 지금 플래처 같은 경우는 대아크매지션 시대. 지금은 PB 관련된 캐릭터를 선택하라고 하면 1순위가 아크매지션. 근데 이제 그에 상반되는 남캐는 플래처를 지금 또 사람들이 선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처는 아처의 각성으로 최근에 나온 신규 캐릭터고, 이제 아처를 처음에 플레이를 하시다가 플래처로 넘어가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제 플래처는 완전 높은 사냥터, 나이트메어의 사냥터에서는 솔직히 안 좋아요. 근데 고투력들한테는. 하지만 근데 신규 서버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다들 투력이 낮으실 테고, 낮은 전투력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사냥 유지력이 좋아서 낮은 전투력으로도 높은 전투력의 사냥터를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최근에 아크메이션이라는 직업과 플래처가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습니다. PB 관련해서는. 자, 일단 네 번째로 아처를 하시다가 이제 플래처로 각성을 넘어가는 그런 루트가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샤이. 샤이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쵸. 자, 그래서 샤이 같은 경우는 2019년 10월 24일에 이렇게 또 공개가 된 캐릭터고요. 나온 지는 좀 오래된 캐릭터예요. 근데 유일하게 역캐 중에서 귀여운 캐릭터이기도 하고 작고 뭔가 감싸고 싶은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300살이 넘는 로리 캐릭터예요. 이제 스토리상 이제 300살이 넘는데 지금은 약간 멸종된 상태예요. 예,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밸런스 패치가 계속 됐는데 샤이는 지금 현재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계승각성 구분이 없어서 처음부터 스킬 개방을 안 해도 되고 딜도 엄청 나쁜 건 아니에요. 다른 구캐릭터들에 비하면 딜이 나쁜 게 아니라서 사냥 유지력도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샤이같이 작고 소중한 이제 아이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도 추천합니다. 하시다가 너무 마음에 안 들면 나중에 직업 변경으로도 다른 거 직업을 하셔도 되니까 마지막으로는 이제 샤이를 추천드리면서 신서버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잘 직업 추천을 할 수 있게끔 이제 추천을 드려봤고요. top5 한번 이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네, 방송 중에서 이제 너무 신서버 아직 기다리신 분들이 진짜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추천을 뭘 하면 좋을까요? 방금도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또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제 신서버가 나오고 그 다음에 9월 8일날 대양이 같이 나오니까 대양과 신서버 관련해서 또 가이드 영상이나 이런 거를 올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계속 차근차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